콘서트 무대에선 성시경, 하, 완벽한 수트핏, 발라드 황태자죠. 근데 또 다른 모습은 허름한 식당에서 편안한 후드티 입고 국밥에 소주 딱. 이야, 죽인다. 이 외침, 이 두 모습 정말 다른데 이게 다 한 사람이라는 게 흥미롭지 않나요?
네, 맞아요. 정말 극과 극인 것 같은데 요즘엔 후자의 모습이 더 익숙하다는 분들도 많죠.
그렇죠. 한때 성발라, 버터 왕자로 이천 년대를 휩쓸었던 그가 어떻게 이천이십오 년 지금 맛집 전문가, 거의 뭐 옆집 형 같은 친근한 유튜버로 이렇게 성공적인 제이의 전성기를 맞았는지 오늘 그 비결을 좀 파헤쳐보죠.
네, 좋습니다. 성시경 씨가 이 유튜브라는 새로운 무대에서 어떻게 성공 스토리를 만들었고 또 그 성공이 그의 본업인 음악에는 어떤 새로운 생명력을 불어넣었는지 한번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.
역시 시작은 성발라 시절 이야기부터 해야겠죠. 이천 년 데뷔곡 내게 오는 길 나왔을 때 와, 정말 센세이션이었어요.
네, 그렇죠. 감미로운 목소리에 또 그 지적인 이미지.
희재 같은 노래도 그렇고 라디오 푸른밤 진행할 때 보여줬던 그 세련된 감성도 빼놓을 수 없고요.
맞아요. 그 목소리가 뭐랄까 폭발적인 고음 이런 건 아니지만 그 정확한 음정이랑 섬세한 감정 조절이 노래의 품격을 확 높였죠.
네, 그래서 버터 왕자라는 별명이 딱이었고 고막 남친이라는 말도 그때부터 나왔잖아요.
음악적으로도 상당히 중요한 위치를 차지합니다. 이천 년대 특유의 그 세련된 도시 발라드 장르를 완성시킨 인물로 평가받거든요.
아, 도시 발라드.
네. 특히 이천십사 년에 별에서 온 그대 오에스티, 너의 모든 순간, 이건 뭐 단순한 히트곡을 넘어서는 의미가 있죠.
그렇죠. 지금도 결혼식 축가로 정말 많이 불리잖아요.
네. 거의 폴킴의 모든 날 모든 순간과 함께 양대 산맥이라고 할 정도로 클래식이 된 거죠. 그만큼 시대를 초월하는 음악성을 보여준 거예요.
그렇게 완벽한 이미지의 발라더가 음, 이천이십일 년에 유튜브 채널을 열면서 정말 아무도 예상 못한 모습을 보여주기 시작했어요.
아, 먹을텐데. <laughs> 아, 그렇죠.
네, 대표 콘텐츠 먹을텐데 보면 와, 진짜 허름한 노포 식당에서 어찌나 맛있게 먹고 마시는지.
네, 기존 이미지랑은 정말 백팔십 도 다른, 뭐랄까, 굉장히 소탈하고 인간적인 아재 감성이랄까요? 근데 그게 제대로 먹힌 거죠.
이 반전 매력이 정말 컸던 것 같아요.
성공 비결을 꼽으라면 저는 단연 진정성이라고 봅니다. 이게 뭐 광고나 협찬을 받아서 하는 게 아니라 본인이 정말 오랫동안 수십 년간 다닌 그런 실제 맛집들을 그냥 꾸밈없이 보여주는 거잖아요.
맞아요. 그냥 친구랑 술 마시는 모습 그대로.
네, 거기서 사람들이 스타 성시경이 아니라 인간 성시경을 본 거죠. 아, 저 사람도 저런 데서 저렇게 먹고 마시는구나. 이 친근함.
이런 꾸밈 없는 모습이 오히려 더 큰 매력으로 다가왔고.
그렇죠.
그래서 이게 십 대, 이십 대 젊은 팬들까지 확 끌어당기는 결정적인 계기가 됐다고 생각해요.
자, 그럼 이 유튜버로서의 대성공이 본업인 가수 활동에는 어떤 영향을 미쳤을까요? 이게 또 시너지가 엄청나더라고요.
엄청나죠. 매년 봄에 열리는 그 브랜드 콘서트 축가. 이게 이제는 뭐
아, 맞아요. 축가. 정말 대한민국에서 티켓 구하기 제일 어려운 공연 중 하나가 됐어요.
네, 수만 명 들어가는 야외 공연장이 그냥 꽉 차버리니까 그 인기가 정말 대단한 거죠.
유튜브로 생긴 그 친한 형 같은 이미지가 뭔가 영향을 준 걸까요?
저는 그렇다고 봅니다. 그 친근한 이미지가 성시경 씨의 노래를 더 가깝게 느끼게 만든 거죠. 사람들이 그의 인간적인 면에 호감을 느끼니까 자연스럽게 그의 예전 명곡들을 다시 찾아 듣게 되는 거예요. 아, 이 노래가 이런 느낌이었지 하면서.
아, 그러면서 또 새로운 위로와 감동을 받게 되고.
네, 유튜브 팬덤이 공연장으로 흘러들어가고 또 공연장에서 받은 감동이 다시 음원 소비로 이어지고 이게 완벽한 선순환 구조가 딱 만들어진 거죠.
그러네요. 결국 이천이십오 년에 성시경 씨가 여전히 이렇게 트렌디하고 사랑받는 이유는 단순히 유명 유튜버가 되어서가 아니라
음, 이십 년 넘게 쌓아온 그 아티스트로서의 음악적 자산, 그걸 탄탄하게 지키면서 동시에 새로운 시대의 언어, 그러니까 유튜브라는 플랫폼으로 대중과 소통하는 방법을 아주 성공적으로 찾아낸 거죠.
네, 맞아요. 스스로 그 벽을 허물고 다가선 거잖아요. 그 진심이 통했고 결과적으로 더 넓고 깊은 사랑을 받게 된 거고요.
맞습니다. 흔히 레전드는 과거의 영광에 머무른다고 생각하기 쉬운데 성시경 씨는 레전드도 끊임없이 진화한다는 것을 직접 보여주고 있는 거죠. 이십 년차 베테랑 아티스트가 스스로 써내려간 이 제이의 전성기 이야기, 정말 인상적입니다.
그렇다면 여기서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점이 떠오르네요. 이렇게 새로운 플랫폼에 성공적으로 안착하는 것이 단순히 아티스트의 영향력을 넓히는 차원을 넘어서서요. 대중이 그 아티스트의 본질적인 예술, 즉 음악 자체를 경험하고 받아들이는 방식 자체에 혹시 어떤 근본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건 아닐까요? 이 지점을 한번 곱씹어 보시는 것도 여러분께 흥미로운 질문이 될 것 같습니다.